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 시간 나온 성도들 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은 영광교회 당회장인데 영광교회 처리할 일이 있어서 오늘 영광교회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가정교회의 아름다움이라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가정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함께 느끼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함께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가정교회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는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천지 창조 속에 나타난 모든 것을 보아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거시세계를 한번 보세요. 눈을 들어 저 높은 하늘을 바라보세요. 하늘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름다운 보석들을, 그 웅장한 우주를 창조하셨습니까? 그 우주를 창조하심으로 하나님이 이 우주를 지극히 아름답게 하셨으니 우리는 우주를 바라볼 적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미시세계를 바라보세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아니하지만은 현미경을 통해 바라보면은 우리 세포 하나하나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 지금 과학이 발달되어서 우리는 그 미시세계의 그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암세포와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암세포는 질서도 없고 보기도 흉하지만 우리 살아있는 세포는 질서정연하며 아름답게 서로 구성을 이루고 있으니 정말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는 너무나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또한 가장 가까이 있는 나 자신을 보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 만물의 영장으로 창조하신 인간은 성경은 뭐라고 표현을 합니까? 인간의 창조가 신묘막측하다. 시편의 기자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오월달입니다. 가정의 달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함께 가정교회의 아름다움을 살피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가정교회는 언제부터 존재하였는가를 살피도록 하십시다. 우리의 가정교회가 언제부터 존재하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상에 달려 피 흘리심으로 가정교회가 탄생하였습니까? 물론 예수께서 구속의 피를 흘려 가정교회에 풍성함을 더해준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달리신 그 다음부터가 아니고 가정교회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 창조 때에 시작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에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해서 하와를 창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고 한 교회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가정이라고 표현하지 아니하고 교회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가정이기에 앞서 교회입니다. 교회는 왜 존재합니까? 교회에 와서 무엇을 합니까? 교회에 오면은 기도를 합니다. 교회에 오면은 찬양을 합니다. 교회에 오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의 가정들이 이런 가정, 이런 복된 가정이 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창조하셨으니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 기도 소리, 영광 소리, 소리가 끊지지 아니하고 영원히 계속되기를 축원합니다.
가정교회는 무엇입니까? 가정교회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출발하였습니다. 가정교회는 세계 교회의 기본이 되며 참된 교회의 본질이 가정교회 안에 숨겨져 있으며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가 가정교회 안에 새겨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정교회는 국가의 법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예, 가정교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심비에 새겨주신 그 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가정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가정교회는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깃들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깃들어 있으며 하나님의 모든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으니 우리는 이 가정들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는 이 가정들을 보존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가정들이 파괴되고 있어요. 옛날 한 삼십 년 전인가 어떤 사람이 미국에 가서 보니까 진풍경을 보게 됐다. 어떤 풍경인데요? 세상 사람들은 일요일이라 그러지요. 우리는 주일이라 그러지요. 주일날만 되면은, 예? 자식들이 자기 부모 만나러 간다고, 예? 하도 이혼을 많이 하니까 자식 낳아놓고 또 이혼을 해서 다른 여자하고 결혼을 하고 또 이혼을 해서 결혼, 그러니까 막 주일날만 되면은 그 자기 부모 만나러 간다고 막 전부 다 몰려다닌다는 거예요. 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과거에는 미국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우리가 비판을 냈는데 이제는 그런 현상이 이 나라 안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극입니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가정교회의 귀중함과 가정교회의 복됨을 우리 인류 스스로가 차버리고 우리 인류 스스로가 버리기에 가정이 파괴됨으로 우리의 심령에는 큰 고통이, 우리의 심령에는 편안함이 사라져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가정교회의 귀중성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가정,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가정을 영원토록 보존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교회의 구성원에는 누가 있습니까? 가정교회 안에는 제일 먼저 부부가 존재를 합니다.
부부가 존재함으로 말미암아 부부, 부부로부터 자식들이 존재하게 되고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사회가 존재하게 되고 그 사회로 말미암아 나라가 존재하게 되니 이 가정이야말로 얼마나 귀중하고 귀중한지 또 가장 기초가 되는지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부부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부부관계는요, 너 좋고 나 좋고 만나서 같이 사는 관계가 아닙니다. 부부관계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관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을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부관계는 교회의 기본으로 출발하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부부관계 속에 아름다운 것들로 가득 채워놓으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부부관계를 잘 바라보세요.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거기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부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그 아름다움을 찬양할 수 있고 아름다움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부부관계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습니까? 사랑의 아름다움이 들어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남남입니다. 예, 별 볼 일 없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결혼만 하게 되면은 그 두 남녀가 사랑의 관계로, 아름다운 관계로 접어들게 됩니다. 사랑은 원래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서 인류의 심령 속에, 인류의 신비 속에 이 사랑을 새겨놓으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을 우리의 신비에 새겨놓으시기를 기뻐하셨기에 가정을 이루게 되면은 서로 사랑하게 되고 서로 위하게 되며 서로 도와주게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예수를 믿기 전에 이거는 자연스러운 것으로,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는데 성경을 보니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가정교회 안에, 부부관계 안에 사랑을 새겨 놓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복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와가 자기 앞으로 나올 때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당신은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부부관계는 그 누구도 파괴할래야 파괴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예.
그 누구도 파괴할 수 없기에 부부관계는 서로 갈라질 수가 없고, 서로 갈라지게 되면은 여러분, 한 몸이 갈라지면 어떻게 됩니까? 내 몸이 둘로 쪼개진다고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둘 다 죽습니다. 진정한 부부는 갈라지면은 둘 다 죽는 것이 진정한 부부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부부가 아니면은 갈라져도 멀쩡하게 살아납니다. 멀쩡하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새겨주신 가정의 아름다움을 우리는 기억을 하고, 가정의 사랑의 아름다움이 있어야 그 사랑이 자녀에게 나타나고 또 사회에 나타나고 또 온 국가에 그 사랑이 나타나서 가정도 복되고 또 자녀들도 복되며 사회도 복되고 나라도 복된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거 우리 기억하면서 이 하나님께서 새겨주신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 속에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부부관계에는 사랑의 아름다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봉사의 아름다움도 깃들어 있습니다. 부부만 되기만 하면은 서로 돕는 배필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와를 왜 창조하셨습니까? 서로 돕는 배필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서로 돕는 배필이라는 그 뜻이 무엇입니까? 상대의 약점을 보완해 주는 자, 상대의 허물을 가려워 주는 자, 상대의 잘못을 대신 담당해 주는 자, 상대의 고통을 자시, 자기 자신이 담당하기 위해서, 또 가정의 이 봉사의 아름다움에는 허물과 죄가 허물과 죄로 보이지 않고 안타까움으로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판하는 것이 아닌 어떻게 하면은 저 가운데서 건져낼 수 있으며 저 가운데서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할 수 있을까? 이것이 봉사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부부 관계 속에, 속에 세상 시초부터 세말까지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랑이 나타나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역사하셔. 이런 사랑이 여러분들 가정에 깃들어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큰 복을 받은 것입니다. 이 봉사가 사라졌습니까? 그러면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부부는 하나됨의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습니다. 부부는 둘이 아니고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이기 때문에 나누어질 수가 없으며 나누어지면 둘 다 죽습니다. 예. 그러므로 부부 싸움에는 승자가 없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부 싸움을 해서 남편이 내가 내 마누라를 이겼지, 어떤 아내는 내가 내 남편을 이겼지, 그렇게 자랑하는 소리를 종종 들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부부 싸움을 하게 되면 두 사람 다 패배자가 되게 됩니다. 그 가정에 고통이 찾아오게 됩니다. 괴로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왜? 부부관계는 하나의 아름다운 관계인데 하나의 아름다운 관계가 깨어졌기에 깨어지는 그 순간부터 고통이 찾아오고 괴로움이 찾아와서 우리에게 큰 고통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매일 같이 사는 사람, 매일 같이 바라보는 사람하고 등을 지게 됐으니, 원수가 되게 됐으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그 아름다움을 우리 성도들은 늘 간직하며 현재 하나로서 살고 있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가정에는 신뢰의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습니다. 신뢰의 아름다움. 부부는 한 몸이기에 서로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부부가 서로를 의심한다면은 그거는 가정이 아닙니다. 예, 그거는 가정이 아니에요. 부부와 관계 속에 신뢰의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에 부부는 서로 신뢰함으로 서로에게 위로자가 되고 격려자가 되고 서로를 붙들어주고, 예, 서로에게 힘이 되게 되며 이런 관계 속에 살아가기에 가정에 돌아오면은 모든 피곤이 사라지게 되고 모든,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이렇게 창조하셨어요. 이것이 교회의 본 모습이에요. 그러므로 서로서로 신뢰하고 서로서로 신뢰할 때 거기에서 천국의 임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 점점 점점 신뢰가 깨어지고 있어요. 예. 점점 점점 이런 관계가 시들어지고 있어요. 예.
점점 부부관계가 힘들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가정에 새겨놓으신 신뢰의 아름다움을 늘 기억하며 정말로 감사하며 우리 가정을 지키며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정교회의 아름다움 안에는 또한 완성된 인격의 아름다움이 나타납니다. 완성된 인격의 아름다움. 인간은요, 홀로 있을 적에는 그 인격이 완성될 수가 없어요. 결혼하기 전 청년과 결혼하기 전 처녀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자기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부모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예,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자기 중심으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결혼을 하게 되면 사람이 달라져요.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던 자가 남편 중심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누가 강조, 강조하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어질까요? 결혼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인격이 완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인격이 완성되게 되면은, 예, 정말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 수가 있어요. 부부, 남편을 위해서 살고 아내를 위해서 살 수가 있고, 이것이 확대되면은 자녀를 위해 살 수가 있고 사회를 위해 살 수가 있고 나라를 위해 살 수가 있으며 전 세계를 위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완성된 인격의 아름다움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 가정에 이런 완성된 인격의 아름다움이 존재하고 있습니까? 존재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내리신 축복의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가정을 이렇게 복되게 하셨구나, 내 가정을 이렇게 아름답게 하셨구나. 그러면은 누구를 찬양하겠습니까? 누구를 높이겠습니까? 예? 내가 잘나서 내 가정을 내가 돌보게 되면은 나를 자랑하지만은 하나님의 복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가정에 이런 것들이 새겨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된다면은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소리가 늘 온 천지 만방에 전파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격은 자기 자신을 희생할 때 완성되게 됩니다. 예수님의 완성된 인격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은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하셨습니까? 얼마나 많은 헌신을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달려 죽으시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신다이까? 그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함께 달린 강도까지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자기 아래에 있던 어머니까지 제자에게 부탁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 희생을 통하여서 완성된 인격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기뻐하신 것입니다. 완성된 인격이 희생될 때 전 세계가 죄사함을 받게 되고 전 세계가 생명을 얻게 되며 전 세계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유지하며 새로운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하여 우리의 인격이 완성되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격이 완성되지 않은 한 진정한 평안은 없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없습니다. 인격이 완성될 때 그 안에 행복이 있고 평화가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가정에 이런 아름다운 것들을 새겨 놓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부부가 서로 신뢰하며 완성된 인격으로 서로 돕고 서로 위하는 그 모습이 어디에서 완성되어 나타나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 달리심으로 거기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가장 큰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가장 큰 행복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부부관계 속에서 누구든지 볼 수 있고 누구든지 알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에 이런 큰 은혜를 새겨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오늘날 가정이 파괴되고 있습니까? 예? 오늘날 이혼을 반복듯이 하고 있습니까? 인간의 타락 때문입니다. 인간의 강팍한 마음 때문입니다. 성경은 정조를 자기 생명과 같다고 말을 합니다.
정조는 생명과 같다. 그래서 서로 결혼을 해서 내 정조를 남편에게 또 남편의 정조를 아내에게 서로 주고받을 때에 내 생명까지 줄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겨, 결혼을 하나의 형식으로 하나의 순서로 생각한다면은 결혼을 통해서 자기 생명을 줄 수가 없어요. 요즘 부자들은요, 결혼을 해도 여자 재산은 여자 재산, 남자 재산은 남자 재산 따로따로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할 때 아니면은 자기 재산을, 자기 돈을 쓰는 일이 없어요. 그저 서로 부부끼리 합의해서 생활하는 게 필요한 것만 서로 나누어 낼 뿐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가정의 아름다움입니까? 이것이 진정한 가정의 모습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인간이 타락됨으로, 인간이 부패함으로 점점 세상이 이런 길로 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이렇게 돌아갈 때에 안타까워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부부가 한 몸이 되지 못하고 두 몸이 되어서, 두 몸이 되어서 사랑의 신뢰가 아닌 서로 이용하는 관계로 전락한다면은 어디에 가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제대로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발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가정에 새겨놓으신 그 사랑, 그 귀중함, 그 아름다움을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부관계가 깨어지면은 부자관계도 깨어지게 됩니다. 부자관계가 깨어지게 되면은 사회관계도 다 깨어지게 됩니다. 네? 사회관계가 깨어지면은 사회를, 사회를 위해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닌 사회를 이용하는 자가 되게 됩니다. 부부관계가 깨어지면은 예? 부부관계가 서로를 이용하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하고, 예? 부자관계도 그렇게 전락을 해서 깨어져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정의 어떤 아름다움으로 채워놓으셨는가? 이 아름다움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계속 지킬 수가 있을 것인가? 계속 유지하고 보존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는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가정을 지켜주소서. 내 가정을 보존해, 보존해 주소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아름다운 그 모습을 계속 간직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소서. 우리 가정에 복 내려 기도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게 해달라고만 기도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복은 예, 희귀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소유할 수 있고 누구나 볼 수 있고 누구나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세상의 물질 가운데 가장 귀중한 물질이 무엇입니까? 다이아몬드입니까? 보석입니까? 다이아몬드 없어서 죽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보석 없어서 죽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흙과 땅과 물과 공기, 이런 것들은 너무 흔하게 널려 있지만은 가장 귀중한 것들 아닙니까? 가장 귀중하고 우리 인류에게 없어서는 아니 될 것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풍요롭게 창조해서 마음껏 누리게 하셨고 마음껏 맛보게 하셨습니다. 귀중한 것일수록 흔하게 창조하셨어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누릴 수 있고 누구나 볼 수 있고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을 하나님께서는 만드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사해 주셨으니 길이 길이 이 가정을 보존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기도로 이 가정을 지키고 날마다 이 가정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우리의 남은 모든 생애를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약하고 주의로 주께로 나가며 힘주시고 내 주함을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나 씻어 주소서.